와, 진짜. 이번에는 대학 영어 거리. 아, 제가 갑자기 네, 간짜장이랑 이거 아, 이렇게 방을 다 뺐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명산이네 명산입니다. 네, 오늘은요 정말 에, 어마어마한 컨텐츠죠. 제가 자취를 하잖아요. 근데 오늘 방을 빼게 됐어요. 그래서 자취방 빼는 브이로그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자취방 짐이 엄청 많은데 오늘 청소 브이로그, 청소라고 하기보다 짐 싸는 브이로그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상황이 지금 아니 지금 여기 방이 너무 더러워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와, 진짜 난리 났죠 지금. 너무 더럽습니다 지금. 예, 이 정도로 더 더럽기 때문에 빨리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왜 이렇게 더럽냐면은 아, 최근에 어디를 많이 갔다 오고 나서 바로 빼다 보니까 정리할 시간이 없었어요. 아시겠죠? 그리고 이거 어제 좀 해보려다가 너무 귀찮아서 그냥 이렇게 빼놓은 거거든요. 이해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옷을 한번 청소해 볼게요. 우선 제가 지금 박스 같은 게 없기 때문에 이 쓰레기 봉투로 옷을 한번 담아보겠습니다. 일단 바지부터, 바지부터 넣어볼게요. 너무 작은데 봉투가? 아, 모르겠다 씨. 바지는 그냥 다 넣어볼게요. 바지가 정말 많습니다. 예. 이걸 언제 다 하니? 짐들은 이따가 엄마가, 아, 아빠가 오시기로 했습니다. 이번에는 좀 나오질 않던데 여기. 이번에는 좀 잡것들, 예. 뭐 체육복, 뭐 잠옷 이런 거 한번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여기 서랍은 다 비웠습니다. 네, 다 비웠고 벌써 이렇게 많이 나왔죠? <laughs> 이거는 버릴 것들, 버릴 옷들입니다. 예, 이번에는 여름 옷들, 예, 여름 옷들 정리하고 맨투맨 뭐 그런 것들 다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 가만있어, 가만있어. 어우 씨, 아유. 네, 자 이제 맨투맨들은 캐리어랑, 아, 넌 좀, 아, 캐리어랑 여기 이 가방에 좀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짐이 너무 많은데 어떡하지 진짜? 자, 옷 중에 맨투맨이 가장 많아요. 뭐야, 어 깜짝아 씨. 뭐 들은 줄 알았잖아. 응? 뭐야? 아, 열면 안 돼. 열면 안 되는 거였구나. 자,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맨투맨부터. 이 맨투맨 아시죠 다들 여러분? 트래블 제가 그 리뷰했던 제품이죠. 궁금하신 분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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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보세요. 이거는 베이지 색깔 맨투맨 이렇게 놔두고, 그 다음에는 마크 곤잘레스 맨투맨. 이거는 니트. 네, 소라색 니트입니다. 또 아시죠? 자취 꿀팁. 자취 꿀팁 세 가지 영상 보시면 아, 나옵니다. 이거 니트랑 맨투맨. 이건 이제 커버낫. 진짜 예쁘죠 이거? 이렇게 할까? 옆으로 두 번. 아유, 아유 씨. 오케이, 캐리어 다 넣고 음, 닫아볼까요? 오우. 아직 남은 옷들이 있죠. 이거는 유림이가 준 거. 유림이 언급해줬어. 어... 그 다음에 이건 비바 스튜디오 거 파란색 맨투맨입니다. 제가 되게 자주 입는 맨투맨이죠. 솔직히 옷이, 옷이 짐을 다 차지하죠. 네. 다 안 들어가면 어떡하지? 이 옷 아시죠? 엠엔지유. 이 옷이 진짜 이뻐요. 색감도 이쁘고. 아유. 옷걸이는 여기다가 놓, 놓도록 하겠습니다. 옷걸이가 너무 많아. 아, 얘를 이렇게 이렇게 넣었어요. 정리 꿀팁이죠. 요 바지걸이들도 음, 이런 식으로. <laughs> 뭘 정, 뭘 정리한 거야 이건. 아무튼 후, 점점 짐이 쌓여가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요런 애들이거든요. 이 코트나 뭐 패딩 같은 거. 이거는 그냥 음 들고 가겠습니다. 차에 그냥 그냥 실어, 실을게요. 네, 그냥 싣고 옷은 뭐 거의 끝난 것 같은데요. 네, 그럼 이제 어 뭐 책이나 이런 것들 한번 잡것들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잡것들 이렇게 해서 죄송합니다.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건이랑 뭐 이런 것들은 여기다가 다 넣도록 하겠습니다. 가방에. 지금 약간 큰일 난 게 하나 있는데 뭐냐면은 어, 어제 한 빨래가 아직 안 말랐어요. 그 말은 뭐다? 마를 때까지 기다려. 아무튼 수건이랑 뭐 이런 것들은 다 이 가방에 넣겠습니다. 이제 진짜 잡것들, 예, 진짜 그냥 예, 그런 거 한번 <laughs> 챙겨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테이프 이런 거, 예, 테이프 이런 거 다 챙길게요. 진짜 큰일 난 거는 이 책들. 아, 이 책들 어떡하지? 얘들 어떡하지? 솔직히 저는 뭐 필요 없긴 한데, 아, 그럼 저희 학과 선배한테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예. 한번 물어볼게요. 역시 학과 선배한테 물어보니까 바로 답이 나왔습니다. 예. 버릴 거 몇 개 있고요. 어, 일단 대학 영어 버리겠습니다. 그리고 발달심리 버리면 안 돼요. 이거는 가져가겠습니다. 그리고 평생교육 방법론 버리겠습니다. 생활과 글쓰기, 이건 진짜 버려야 돼. 아이씨. 청소년 문화 버리지 말래요. 놔두고. 다음, 어우, 상, 상장 버리면 안 돼요.
멘토링 했을 때 상 탄 겁니다. 그리고 Jazz English 버립니다. 제가 내년에 일 학기를 만약에 다닌다면 이걸 물려줄 수 있지만 안 다녀요. 예, 필요 없어요. 후배들 줄 수가 없습니다. 아무튼 공책 버릴까? 버립시다. 생활과 글쓰기, 아니 <laughs> 레크레이션 버립시다. 레크레이션 자격증 버립시. 버리면 안 되지. 자격증. 공책 새 거야. 나도. 아, 뭔지 모르겠지만 버려. 공책 버려요. 아, 약간 근데 공부한 흔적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제가 일 학기 때 올 에이플 맞았던 그 보여드릴게요. 공부한 거. 요런 식으로 제가 수작업으로 다 하나하나씩, 예? 이렇게 보세요. 하, 진짜 무식했죠 진짜. 하지만 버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대학영어 일 버리겠습니다. 삶을 읽는 연극 버리겠습니다. 교양 과목이죠. 왜 산지 모르겠지만 플래너 버리겠습니다. 멕시카나 치킨 이천이십 년 달력 안 버리겠습니다. 청소년 교육론 버리겠습니다. 영풍문고에서 산 노트 한 번도 안 깠어요. 아직 쓰지도 않았어요. 안 버릴게요. 무신사 매거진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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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생교육의 세 가지 지평. 네, 정말 제가 시험 정말 잘 봤던 과목인데 버리겠습니다. 책은 끝. 정리 끝. 아, 제가 갑자기 좀 배가 고파가지고 뭔가 오늘 자취방에서 마지막, 예, 마지막 식사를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라 처음에 이사 올 때 뭐 먹죠? 짜장면 먹죠. 저 오늘 짜장면 한번 시켜 먹어보겠어요. 사실 여기 자취방에 짜장면 시켜 먹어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예, 맨날 나가서 먹고 그랬거든요. 오늘 한번 시켜 먹어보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짜장면 시켰고, 음, 이제 진짜 아, 큰일 난 게, 어우씨, 너무 많이 붙어있는데? 부끄러운데? 하, 접시랑 이런 것들.
뭐 막 넣으면 되겠죠? 엄마한테 혼날라나? 일단 해볼게요. 그냥 또 치워볼게요. 아, 나 진짜. 아, 저 식기 좀 하려고 그랬더니 바로 밥이 와버리네요. <laughs> 바로 밥이 와버렸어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일단 먹어야죠. 무조건 먹어야죠. 네, 간짜장이랑 이거는 일 인용 탕수육이래요. 팔천 원이고 간짜장. 아, 맛있겠다. 잠시만요. 춘장 너무한 거 아니야? 어, 가운데 이거 하나 찍잖아. 배고파요, 배고파요. 미치겠어요. 자, 간짜장입니다. 오늘 간짜장이랑 일 인 탕수육. 갑자기 먹방으로 바꿨는데, 네, 이 집 잘해요. 네, 이 집 잘합니다. 사실 여기 자취방에 짜장면 시켜 먹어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laughs> 시켜본 적 없다. 아까 시켜본 적 없다 그랬는데, 아, 죄송합니다. 습관적으로. 아, 시켜본 적은 없고, 예, 가서 먹은 적은 있죠. 예. 간짜장은 곱빼기 시켰습니다. 간짜장 곱빼기. 와, 이 자태 보세요. 와, 작살난다 진짜. 아, 진짜 왜 이렇게 처량하냐. 소리가 죽여요. 바로 먹어볼게요. 와, 소리 봐. 아, 뜨거워. 음, 맛은 있는데 좀 면이 너무 좀 퍼진 것 같은데 맛은 있거든요. 면이 좀 퍼졌어요. 그래서 약간 많이 떡졌다 그래야 되나? 그래도 와, 작살나죠 진짜. 일해 일 카메라 일해. 참고로 탕수육도 시켰습니다. 마지막인데 확실하게 먹고 가야죠.
많은 분들이 부먹 찍먹 많이 하시는데 전 딱 말할게요. 반부 반찍. 네, 반은 부어 먹고 반은 찍어 먹어요. 자, 반부 반찍이 뭐냐? 반부 반찍, 오케이? 반부 반찍이라는 게 바로 이런, 이런 겁니다. 아유 진짜. 탕수육도 일 인 탕수육 괜찮죠? 예. 음, 어, 괜찮네. 솔직히 지금 당장 가서 간장이랑 고춧가루 뿌려서 먹고 싶거든요. 너무 귀찮아요. 편하게 먹을게요 이제. 어, 일단 밥 다 먹었고. 아니 아침 됐는데도 아직도 이렇게 많이 남아있냐. 그리고 뭔가 이게 치웠는데 치운 것 같지가 않아. 뭔가 더 늘어난 것 같아. 이런 식기들은 박스에다 넣어보도록 할게요. 너무 많아. 미치겠다. 우선 큰 것부터. 프라이팬, 아. 냄비, 냄비 투, 냄비 쓰리, 아, 프라이팬 포, 아, 프라이팬 투, 망, 에, 망이 뭐야, 치. 아유. 접시들 다 넣겠습니다. 아, 제발 살려주세요. 아, 언제 다 치워? 미치겠다 진짜. 하, 빨래도 다 안 말랐어요. 아, 아 진짜 언제 다 치워. 아 힘들어. 엄마 아빠 올 때까지 그냥 뻐길까요? 일단 치우는 데까지 빨리 치워보겠습니다.
아, 갑자기 엄마 아빠 오셔가지고 지금 도와주고 있습니다. 짐 많이 뺐어요, 짐을 지금. 여기 있던 거 많이 뺐죠? 아닌가? <laughs> 네, 다시 열심히 빼볼게요. 어, 밖에 이쁘다.
이거는 뭐냐? 됐다.
어, 버려.
어허, 줘. 그, 저 대일밴드구만. 줘.
어?
대일밴드. 아니, 다 벌, 다 돈이야, 이놈아.
어, 버려.
이놈아.
버릴 건 버려야 돼.
아니, 대일밴드를 쓸 수 있는데 왜 버려?
그렇지, 참기름 왜 안?
어? 아니다, 나 또 집에 가져가게, 그냥.
그냥 여기다. 이거야?
집에 가져가서 버리게. 여기다 버려, 여기다.
이거 이거 아니지.
오래되면 못 써. 참기름 안 좋아. 여기다 버려.
이게 유튜브 구독자님한테 다 말할게.
뭘 구독자.
이건 이건 솔직히 버려야죠. 와, 버릴게. 여기다.
응?
여기다 버려도 되지.
안 돼!
뭐야?
아니, 여기다 그대로 버려버려, 여기다.
아, 그냥 버려?
통째로. 응.
이거는 페트병은 분리수거해야지.
다 통째로 버려. 그냥 여기다 버려.
어?
페트병, 그거 빈.
아니, 이상한 건 아끼고.
응. 칫솔통?
응.
이제 명태가
좀, 좀 엄마 이상해요. 어?
그걸로 하면 깨끗이 해.
어.
오늘 깨끗이 한 창문이 완전 창문에서 먼지가 다 들어오네.
미안해, 미안해.
아니.
근데 내가 어차피 창문 안 가잖아, 엄마.
어?
나 창문 근처.
어차피 안 가잖아. 아이고. 아니 뭐 털이 너무 많아.
어?
털이.
밑, 밑에서 나온 털 <laughs> 옷 갈아입을 때 떨어지고 잠잘 때 떨어지고.
<laughs> 엄마.
어?
지금 촬영 중인데 그렇게 말하면 어떡해.
진짜?
밑에서 나온 털이라니. 난 머리털 말한 건데.
머리털만 있는 거 아니지.
와, 오전에 시작해서 드디어 끝났습니다. 아, 이렇게 방은 다 뺐습니다. 아, 이렇게 정들었던 방. 맨날 여기서 이제 놀라고, 여기서는 아니면 여기서 먹방 찍고 그랬는데 다 끝났습니다. 이제 이제 저희는 저는 이제 구례에서 찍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와, 와, 깜깜하네. 가만히, 가만히.
응, 응.
됐어, 됐어, 됐어.
됐어?